Center field, back goes Slater at the wall. They go back to back. And now Haseongkim. Back-to-back home runs, and the Friars lead it 6-5. Straightaway center.
제가 야구를 하면서 제일 힘든 한 해가 아닐까. 변명은 뭐 사실 올해까지다라고 생각을 해요.
반가워요.
네.
<laughs> 가을 야구 좀 앞두고 있는데 한 시즌 아직은 안 끝났지만 어떻게 좀 보낸 것 같아요.
네. 그냥 뭐 열심히 <laughs> 하긴 했는데 좀 아쉬운 부분이 많죠. 또 생각이 또 많아지는 또 한 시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이번 경기 때나 뭐 이럴 때는 환경 자체가 좀 많이 바뀌었고 훈련 스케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조금 힘들더라고요, 적응하는 게. 시즌 때는 또 시즌만의 또 집중력과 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달라질 거라고 생각했는데 애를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런 게 힘들더라고요.
네.
네, 스케줄 소화하는 게. 솔직히 기사에서 나오는 것들과는 달랐던 것 같아요. 시작은 같이 갈 거라고 생각을 했고 달라지잖아요. 시즌을 치르면서 모든 것들이.
이제는 벤치에서 계속 시작을 하고 준비 과정이나 이런 것들을 사실 벤치에서 생활을 거의 안 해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힘든 부분이 많죠. DH 제도가 없기 때문에 투수 대신 핀치히터로 많이 들어가는데 매일 선발로서 준비를 하면서 그런 루틴들을 항상 해왔는데 야구를 하면서 백업 벤치에서 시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준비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많이 힘들었죠. 지금도 사실 힘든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준비하다가 한 타석 나가서 좋은 결과를 낸다는 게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떻게든 제가 선택한 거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려고 하고요. 한국에서도 첫 해는 제가 백업으로 뛰면서 그때도 좋은 선수들이 많았거든요. 그때도 이제 똑같이 좀 배운다는 느낌으로 많이 생각을 하면서 했는데 사실 여기서도 마찬가지 좋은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야구적으로 보고 배우는 것도 많이 크다고 생각을 하고 그런 부분이 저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팀메이트들이랑 너무 많이 친해지고 너무 좋은 선수고 좋은 사람이고 너무 잘 챙겨줘요. 제가 야구를 하면서 제일 힘든 한 해가 아닐까. 저를 좀 되돌아보는 시간? 그런 시간들을 지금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제가 잘해야 되는 거고 변명도 많이 했죠. 기회를 너무 못 받는 것도 있고 그리고 잘 쳐도 좋은 타격을 했어도 일주일, 며칠 막 이렇게 못 나가는 경우도 있고 그런 타격감이나 이런 것들이 유지가 좀 안 되고 그런 부분이 처음에는 실망을 많이 했죠. 좀 변명이 많았죠. 제가 이렇게 했는데 왜 다음날 경기를 못 나갈까? 그러면 저는 또 기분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다운되고 여긴 메이저리그고 제가 선택한 거고 최대한 좀 마음을 다잡으려고 노력들을 많이 했고 그래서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시즌이지 않나. 아직 시간은 남았고 올해 보완해야 될 점, 뭐를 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느끼고 많이 배우고 하고 있어요. 한국이랑은 수준은 다른데 그래서 제가 해왔던 게 있고 한 시즌 풀로 해보고 경기를 계속 나가면서 사실 이제 타석에 계속 서면서 적응해 나가는 것들이 있거든요. 약간의 바뀌는 것들이 있어요. 매년 매 시즌마다. 근데 여기서 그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주위에서나 압박 아닌 압박을 주죠. 안 된다. 고쳐 나가야 된다. 사실은 그거를 못 받아들였죠. 아직 나는 제대로 풀 시즌을 뛰어보지도 않았고 어쩌다 한 번씩 나가서 잘 쳐라 것들에 있어서 바꿔야 된다. 이거를 처음에 인정을 못하고 좀 이해를 못했는데 저 잘 되라고 해주는 말들이고 그런 것들을 이제 느끼면서 약간의 수정을 좀 했죠.
뭐를 해라 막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미국은 그냥 서로 대화를 하면서 아, 이런 부분이 좀 좋겠다 그러면서 이제 그런 것들을 연습을 하고 좋아진 것 같다, 괜찮은 것 같다 하면 이제 그걸로 해보고, 큰 틀에서 바뀌면은 사실 타석에서 힘들기 때문에 투수랑 싸워야 되는데 초반에 막 그런 것들 때문에 경기 나갔을 때 투수랑 못 싸우고 저랑 싸우는 거예요. 타석에서 타격폼 생각을 하는 거예요. 한국에선 그런 적이 없었는데 한국에서 저 타격폼에 대해서 말을 하진 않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좀 그런 걸 하다 보니 타석에서 제가 생각이 많은 거죠. 제 폼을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안 좋은 결과들이 좀 나오고 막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잘하고 싶죠. 저도 한번 나가서 잘 치고 싶고 그게 쉽지가 않은 거를 저뿐만이 아니라 모든 선수들이 알기 때문에 뭐 지금은 그냥 즐기려고 해요. 사실 나가면은 팀이 이길 수 있는 방법, 시합을 나가 수비를 나가면은 뭘 해야 되고 주루를 하면은 뭘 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하고 많은 공부가 된 것 같아요. 올해는. 경기에 좀 나가야 되니까 그런 모습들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사실은 제가 주전이 아니잖아요. 지금 코치들이 생각했을 때도 그런 것들을 확인시켜줘야 되잖아요. 제가. 그러니까 해야죠. 대화가 통하는 코치들이 없기 때문에 좀 힘들긴 한데 뭐 웃으면서 해야죠.
참 이게 어려운 게 어려워가지고.
저는 여기가 좋아요.
아, 그래.
그냥 야구 수준이 높고 재밌어요. 생활적으로는 힘들죠. 말도 안 통하고 먹는 것도 사실 그렇고 야구만 놓고 봤을 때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한국에서는 뭐 그래도 어느 정도 야구를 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싶은 대로 야구하고 사람들이 뭐 잘한다 잘한다 해주고 뭐 그런 것들은 좋겠지만 여기에서 야구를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변명은 뭐 사실 올해까지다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제 탓만 하면 힘들더라고요. 사람인지라 그냥 여러 가지의 좀 그런 방법들을 찾게 되더라고요. 뭐 다른 사람들한테 말은 못하지만 그냥 저 혼자서 그냥 핑계거리를 찾게 돼요. 왜 제가 힘들면은 다음 게 안 되니까 이제 멘탈적으로도 좀 성숙해지는 것 같고 그런 시즌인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은 안 했고 올스타 선수잖아요. 후반기에 들어서 사실 경기를 많이 못 나간 것도 사실이에요. 그런 것도 사실은 어쩔 수 없이 저의 환경이고 제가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제가 나가고 싶다고 사실 내보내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제가 그냥 할 수 있는 부분, 나갔을 때 팀이 어떻게든 이길 수 있는 그런 것들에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하고, 훈련할 때는 저만의 연습들을 하죠. 사실 한번 나가서 그냥 막 어떻게든 쳐도 사실 경기 다음날 못 나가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멀리 보고 길게 보고 훈련할 때나 뭐 이런 게이지에서 연습할 때는 좀 멀리 보고 앞으로 내가 나가야 되는 방향이 어느 부분인지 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훈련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솔직히 여기 백업하려고 온 건 아니잖아요. 미국에. 제가 선택한 팀이고 경기를 많이 못 나간다는 거에 대해서 후회하기에는 너무 늦었고 이 팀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건지, 네, 그런 부분들. 근데 정말 teammate 선수들이 너무 좋기 때문에 야구장 나오는 게 행복해요. 경기는 못 나가도 야구장 나와서 선수들이랑 대화하고 뭐 이런 것들은 좀 행복하고. 그라운드 환경? 한국 그라운드가 쉽지가 않아요. 특히 고척이 많이 하드해요. 여기는 정말 좋아요, 수비하기가. 뭐 그런 부분이 좀 있지 않나. 핸들링이나 뭐 이런 부분은 약간 수정한 부분이 있는데 뭐 그런 부분도 많이 도움이 되는 것 같고, 같이 대화를 하면서 또 그런 부분도 바꿔간 것 같아요. 사실 그 생각도 했었는데 좀 겹쳐지는 부분이 많더라고요. 제가 한국에서 이제 첫 해에 2군에서 시합을 많이 못 뛰었어요. 1군에서도 마찬가지고 1군을 계속 따라다녔거든요. 그러면서 좀 많이 배웠어요. 그 1군의 적응, 환경 막 이런 것들을 많이 배우면서 저한테 그게 엄청난 도움이 됐어요. 다음 시즌에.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뭐 팀에서도 뭐 수비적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제가 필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마이너 안 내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 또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서 또 여기서 노력을 하는 거고, 최대한 선수들이 하는 거, 다른 팀 좋은 선수들이 하는 거, 그런 것들을 좀 최대한 배우려고 하고, 뭐 그런 것들이 일단 저한테는 좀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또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잖아요. 계속 보고 계속 하면은 사실 어느 정도 적응은 되는데 경기 출전이 불투명한데 8마일, 97마일 친다라는 게 쉽지는 않죠. 계속 나가면서 적응을 하고 대처를 하고 뭐 이런 것들이 되면서 좀 그런 것들이 필요한데, 네, 경기를 띄엄띄엄 나가서 많이 힘들죠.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 그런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게이지에서도 많이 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좋았죠. 사실 좋았고 홈런은 그냥 언제 치든 좋은 건 사실인데 뭐 그 홈런으로 또 팀이 이겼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 홈런이. 이제 저희 어머님이 좀 많이 좋아하세요, 커쇼 선수를. 어릴 때부터 그 소리를 많이 들었어요. 막 중학교 때부터 미국에 갔으면 좋겠다 막 이런 말들을 했었거든요. 그런 말들을 들으면서 계속 커왔는데 그 선수랑 또 딱 마주쳐 있는 상황에서 감사하더라고요. 그냥 그 타석에 딱 들어서는 순간이 감사했고 좋았죠. 근데 또 좋은 결과까지 나와서 그때가 좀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
그냥 똑같아요. 그냥 나가면 잘 치고 싶은 마음이 크죠. 좀 더 나았죠. 많이 쳐봤으니까, 많이 봤으니까 그런 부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쵸.
많은 것들이 있는데 항상 참았어요. 그 타석이 끝나면 아이패드에서 볼 수 있거든요. 전 타석을 바로 볼 수 있어요. 그럼 보면은 볼인 게 많은 거예요. 저도 볼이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와서 보면 볼이에요. 그래서 맨날 참았죠. 몇몇 선수들이랑도 또 이야기하면서 그럴 때 화를 내라, 물어보고 뭐라 해라. 근데 전 계속 안 했어요. 그럴 수 있지 했는데 너무 심한 거예요. 어쩌다 한 번 나가는데 스트라이크 판정에서 계속 불이익을 받다 보니 이제 그게 쌓이고 쌓인 거죠. 계속 참다가 이제 그때 터진 거죠. 그때는 전체적으로 좀 저희 팀한테 불리했던 판정들이 많았기 때문에. 근데 뭐 그분도 뭐 사람인데 그러니까 다 지나간 거니까 사실 그런 기록적인 부분에서는 좀 아쉬운 것들도 있죠. 사실은 신기했죠. 그때가 거의 몇 경기 안 지났을 때인 것 같은데 노히트가 나와가지고 와, 좋았죠. 네, 좀 좋았어요. 그런 건 없어요. 사실 뭐 한 적은 있겠죠. 경기를 많이 나갈 수 있는 팀으로 갔다면은 경기를 계속 나갈 수 있었을 텐데 뭐 지금은 그냥 인정하고 저희 팀 환경 뭐 이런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지금은 저희 팀에서 너무 좀 잘하고 싶다라는 욕구가 크죠.